갓난아이 때 고아원에 맡겨져서 생활하다가 4살 때 무작정 거리로 나온 35살 노숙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4살 때부터 껌팔이 집단에 들어가서 온갖 고초를 겪으며 10년간 생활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14살 때부터는 거기서 나와 아예 노숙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부모님이 자신을 버린 원망을 아직도 하고 있었습니다. 컨션스9은 노숙인 김지원씨를 만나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선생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제가 추적으로 한 35 정도 됐고요.
예전에 고아원에서 생활하셨어요?
예, 갓난아이 때 거기 맡겨졌어요. 논산에 고아원에 맡겨졌는데 갔더니 고아원이 그 미인가실이 없어졌더라고요.
네.
고아원에서 그 있다가 4살 때 나왔어요.
몇 살 때 나갔습니까? 4살 때요.
예.
그 다음에 어디로 갔습니까?
그냥 기차 타는 대로 걸어왔죠. 그러니까 어디 있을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무작정 기차에 올라탔죠.
4살 때요.
예. 보니까 어떤 아이들이 저 껌 파는 게 있더라고요.
네네.
그거부터 시작을 했죠. 근데 아니, 그 시키는 게 아니라 배가 고프니까 뭘 해야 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4살 때 뭐 할 게 없잖아요.
아, 그걸 누가 시키던가요? 네. 네.
일단 거기 일단 들어가서 껌 파는 것부터 시작을 했죠. 껌을 다 못 팔고 가면은 그 주워 받아요. 하는 게 맞아요. 그것도 엄청 고생했죠.
아, 혹시 거기 껌 파는 사람이 누가 시켰네요. 껌 팔아라고.
그렇죠. 저도 거기 들어가서 어느 정도 판량 이익이 있어야 되는데 못 팔고 오면 더 맞는 나이도 많았고, 예, 맞는 나이도 많았고, 이 생활을 하면서 계속 이러다 보니까 제가 나이가 어리잖아요.
네. 맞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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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구박도 많이 받고,
그 껌팔이 생활을 몇 년 하셨어요?
10년 정도 한 것 같아요. 10년.
10년.
예. 그리고 사람들하고 친분이 없었어요.
네. 네.
그래서 계속 왔다 갔다만 했죠.
네.
어떨 때는 정 배가 고프니까 빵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빵집에 들어가서 빵 하나 훔쳐 먹기도 하고.
네.
배가 고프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때. 또 부모가 어디냐. 그럼 파출소 가면 하는 얘기가 똑같은 거예요. 우리한테 방법이 없다. 그래서 가나고 시청 가면은 해준다고 해서 갔더니 또 거기서도 뭐 경찰서 가보라고 그러고. 경찰서에서는 자꾸 가면 왜 자꾸 왔냐고 그러고.
지금 그럼 주민등록증도 못 만들었어요.
예, 아예 못 만들었죠. 지금 아예 호적이 아예 없는 상태니까.
그럼 군대도 못 가셨고요.
예, 고생.
그러면 언제부터 노숙인 생활을 하신 거예요?
4살 때부터 한 10년 동안 이상을 하고요. 계속 그 바깥 또 돌았죠.
네. 14살까지 앵벌이 생활을 하다가 그 다음부터 노숙인 생활을 하셨네요.
예, 계속 또 돌았죠. 예, 불안해서 한 곳에 있지를 잘 못해요, 제가. 한 곳에 이게 정착을 해야 되는데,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누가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도 없고, 살려주는 데가 있었는데도 그 만나보니까 하는 얘기가 이거 또 돈이 들어간다 그러고.
네.
제가 아까 다치는 데를 알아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목사님한테 얘기를 해서 그 차비를 얻어가 논산을 간 거거든요. 거기 가면 흔적이라도 남아있으면 내 호적은 살릴 수 있겠다. 근데 갔는데도 이게 비인가실로 없어졌고,
지금까지 그러면 부모님도 알 수 없는 상태고, 네, 네.
예, 부모님 아예 모르죠. 그 갓난아이 때 맡겨졌으니까.
노숙인 생활은 14살 이후부터 노숙인 생활을 했네요.
왜 바깥에 계속 계속 떠돌이 생활을 했으니까.
네. 잠은 어디서 잡니까?
박스 깔고 잤죠. 박스 깔고.
박스 깔고.
예. 자다가 지금은 구세군 서서분에 있는 거기서, 예, 거기서 뭐 숙식 제공이 되니까 거기서 잠을 자고, 뭐 여기 짤짤이 코스 돈 주는 걸 조금씩 알게 돼서 가니까 노숙인들한테 얼마씩 주더라고요.
네. 아, 거기서 시설에서 자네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 받으러 다녔고, 뭐 사람들한테 이용도 많이 당했고, 거의 사람들한테 이용을 많이 당했죠.
제일 힘든 게 뭔가요, 선생님한테 지금?
제일 힘든 거요?
네.
많죠. 그중에 제일 필요하다면 일단 물질적인 게 제일 필요하고요.
네.
일단 쉴 수 있는 내 집이 있었으면 좋겠고, 떳떳하게 내가 일을 해가지고 얻어먹는 게 아니라 내가 돈을 써서 사 먹는다든가 그래야 되는데, 계속 이게 계속 얻어먹고 이게 자꾸 생활 이게 리듬 패턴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의지가 없어요.
네.
호적이 없으니까 누가 뭐 예를 들어서 단 편의점 같은 데 알바를 하려고 해도 신분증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안 되잖아요, 지금 입장이. 신분증이 있어야 누가 일을 하는데 뭐 주유소 같은 데도 아무튼 뭐 일용직 같은 거 나가려 뭐 신분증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남들 같이 뭐 내가 잘 태어난 것도 아니고 남들 같이 부모가 떴던 그래지 살아 있는 것도 아니고 저 같은 부모도 없는 상태고, 저 같은 사람은 좀 제일 힘들죠. 근데 나도 내 부모도 빨리 찾았으면 좋겠고, 왜 버렸는지 그것도 좀 묻고 싶고.
네.
제 생각이 그래요. 왜 고아원에 날 만약에 아예 안 낳았으면 버리지나 말던가. 왜 버려가지고 이런 고생을 하게 했는지. 어쩔 수 없었겠죠. 그때 그 말이 딱 적혀 있더라고. 돈 벌면 찾아오겠다고. 미안하다. 그 말만 하고 사라진 거예요.
그게 종이가 꼽혀 있었네, 선생님한테.
예, 예.
네.
지금 저가 전단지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교회에서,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그것도 소개시켜줘서 전단지를 지금 붙이고 있거든요.
네.
그게 하루에 한 많이 붙이면 한 8, 900장 정도를 붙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 제가 8, 9만 원 정도가 여기 딱 지갑에 딱 들어오거든요. 근데 8, 9만 원이 저 같은 경우는 술, 담배를 안 해요. 제가 술, 담배를 아예 안 해요. 군것질을 많이 하다 보니까 8, 9만 원 더 그 이틀만 쓰면 없어져. 그냥 금방 없어지더라고요, 이게. 먹는 데 쓰고. 저 같은 경우는 PC방 가니까, 오락 같은 데 가니까 남들은 뭐 술을 먹는다는가 뭐 담배를 핀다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낙이 없어요.
아, PC방. PC방이 낙이 아닌가요?
낙이죠. 그 PC방, 예, 오락 같은 걸 하고, 예.
PC방에서 오락을 주로 하세요. 근데 오락을 하려도 로그인을 해야 되니까.
아, 그것도 아는 사람이 해줘서,
아,
그 낙이 없으니까 그게 낙이죠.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하고 싶은 말이요.
네.
일단, 하고 싶은 말은 일단 일을 제일 먼저 하고 싶고, 내가 일을 해서 일단 진짜 따뜻한 직장을 갖고 싶은 게 제일 제 큰 소원이고, 빨리 이 생활이 지금 내가 좀 나이가 어리니까 빨리 이 생활이 좀 빨리 좀 트람폴리가 돼서 올해 2020년이니까 내년에는 이 생활 청산하고 내 집 갖는 게 소원이고, 주민 복원이 돼서 대한민국 사람들 떳떳하게 사는 게 제 소원입니다.